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상주 주요 이슈를 전달하는 데일리 상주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상주 소식입니다. 상주 월드컵 볼링 경기장은 선수들의 열기로 뜨겁습니다. 대통령기 전국 볼링 대회는 대한볼링협회 주최로 과거 많은 프로 볼링 선수들이 참여했던 대회입니다. 16세 이하 중등부 대회를 개최한 상주 월드컵 볼링 경기장엔 여성 선수 62명, 남성 선수 109명이 참여했습니다. 경기는 개인전, 2인조전, 4인조전으로 진행됩니다. 중등부 대회는 내달 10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며 11일부터는 제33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기 전국 학생볼링대회가 치러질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상주방송 유현욱입니다.